우리나라 학생들이 데모를 하고, 휴업을 하고, 놀고 있는 동안에, 북한 공산주의 지하에 있는 이 학생들은, 그들의 이런 그 어떤, 6개년 계획을 1년 앞당기기 위한, 여기에, 하까지 중단하고 나가서 지금 노동에 동원하겠다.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집단이 전쟁을 도발해왔을 때 우리는 즉각 이를 저지하고 초전에 있어서 결정적이고 체육적인 타격을 가해서 그들이 늘입벌처럼 맥가리고 있는 소위 남조선혁명 운운하는 이 허황된 꿈을 이 기회에 철저히 분쇄해 버려야 이것을 위한 우리들의 불퇴전의 결의와 하나하나의 구체적인 행동방책을 우리는 모색을 하고 검토를 해야 될 그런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고용이 부질없이 앉아서 감론얼박 토론하고 시간을 허송할 때는 아니다. 우리 국군과 주한미군은 이란 사태에 대비해서 만단의 준비를 갖추고 있고 지금 엄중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한 적의 공격도 능히 이를 저지하고 경멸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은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 오늘날의 전쟁이라는 것은 군대만 가지고 군이 혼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와 군과 또 국민이 본연 일체가 돼서 힘을 한테 뭉쳐서 총력으로 대결을 해야만 전쟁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소위 총력전요 총력안보체제입니다. 따라서 군인뿐만 아니라 전 국민 한사람 한사람이 정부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전사가 하는 이러한 그 각오를 가지하겠습니다. 우리가 본양이기도 분단된 이 나라에서 여러가지 어려움을 참고 견디면서 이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피땀흘려 이룩하고 건설해 놓은 이조국다이 땅은 또이 땅에는 우리의 조상의 뼈가 묻혀 있고, 우리의 사랑하는 자손들에게 길이길이 물려줘야 할이 땅을 왜 우리가 공산당한테 양보를 해야 하는가? 왜 공산당한테 우리가 뺏겨야 하는가? 우리는 공산당들에게 조금도 해롭게 한 일이 없습니다. 지난 해방 이후 30년 동안 우리는 공산주의자들로부터 일방적으로 우리는 피해만 당해왔습니다. 더 이상 이유 없이 우리가 피해를 입을 까닭이 없다니. 앞으로 만약에도 국장이 전쟁을 도받아온다면, 우리가 사는 이 수도 서울은 절대로 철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전신민이이 자리에 남아서 우리 끝까지 서술 를 해야 합니다. 정부도 650만 시민 여러분들과 같이 끝까지 수도를 사수할 것입니다. 대통령도 시민 여러분들과 같이 사수를 할 것입니다. 전당은 우리 군인들이 일부도 양보하지 않고 우리 국토에, 국토를 소화할 것이고, 서울은 우리 서울 시민들이 사수해야 할 것이고, 후방은, 후방에 사는 우리 국민들이 지각금, 내 고장, 내 마을, 내 가정을 사수해야 합다 나라를 지키고, 내 고장을 지키고, 내 가족을 지키고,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듣기를 각오하고 필사적으로 싸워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승리한다 하는 이러한 신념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임진왜란 때 중무공 이선신 장군께서는 그 부하들을 독려하면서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필사 즉 생이요 필생 즉 살아 이건 아마 명랑해전 때 장군이 우리는 다부사진배 12척을 중공이 걷느리고, 대항을 하고, 외적의 함대는 수객척이 되는데, 이거와 맞서서 싸울 때, 장군께서 아마 부하 장병들을 동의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걸로. 합니다. 즉, 반드시 죽겠다 하는 그 필사의 각오로 싸우면 반드시 이기고 또 반드시 살수 있다. 그와 반대로 반드시 살 국민만 하고 싸우면 이기지도 못하고 살지도 못한다. 우리의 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사적 생요, 필생적 삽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우리가 전부 힘을 뭉쳐서 싸우면 반드시 이기고 우리 모두가 살지만 그렇지 못하고 모두 지각금 살지만 원하고 힘을 합치지 않고 않는다면 싸워서 우리는 이기지 못하고 또 우리는 살지 못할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사태가 일어났을 때 것부터 먼저 집어먹고 남을 살겠다고 보따리를 싸가지고 얌치 없는 그런 행위를 하는 국민들이 만약에 있다면 이 전쟁에는 우리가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길 수 없을 뿐 아니라 그 사람 자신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같은 비국민적이고 반국가 국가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민족의 이름으로서 단호히 규탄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나라를 외롭게 하고 적을 이롭게 하는 이적 행위로 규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북한 공산주의자들이 어떠한 오판에서 무모하게도 또 다시 남침을 해온다면 그 결과는 오직 그들의 자멸이 있을 뿐이라는 것을 그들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굳게 단결을 하고 조국과 나 자신을 지키겠다는 절연한 태도와 각오를 가지고 여기에 우리가 임한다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60만 국군과 주한미군은 세계 어느 나라 군대보다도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우수한 군대라는 것을 나는 자부를 합니다 또 우리에게는 잘 훈련되고 조직된 애국심이 투철한 270만의 향토예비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반공정신으로 흑이히 무장이 된 3,400만의 액심에 불타는 우리 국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국민 여러분들은 잘 아셔야겠습니다. 이러한 힘을 가지고도 왜 우리가 나라를 지키지 못하느냐? 지키지 못할 이유가 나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있다면 우리의 각오와 결의에 달렸다. 따라서 앞으로 국민 여러분들은 정부와 군을 믿어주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정부는 슬기롭고 용감한 국민 여러분들을 믿고 우리가 일치단결해서 필수의 신념을 가지고 우연한 자세로서 모든 사태에 우리가 대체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지가끔 자기가 맡은 직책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보다 더 충실하고 책임 있게 일을 해나가야 하겠습니다. 이것만이 국난 극복을 위한 우리 국민들이 가져야 할 자세요. 또, 우리들이 나아갈 길이라고 나는 확신을 합니다.